오늘도 돌아온 제오 회 박나나배 롤린이 대회. 박나나가 직접 엄선 한 신선한 롤린이 열 명을 모아서 오 대오로 싸우게 되는데, 이긴 팀에게는 원하는 스킨 선물을, 진 팀에게는 수수께끼 랜덤 스킨을 선물로 주는 개꿀잼 롤린이 대회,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다.
오케이. 와, 오랜만에. 오, 바로 세트 박아버리고요. 어, top엔 역시 에이피 나서스 밖에 할 줄 모르신다 <laughs> 그러셔가지고 에이피 나서스가 나왔고요. 발집식 운영 보여주신다고 하신 아이언도 너무 어려워요. 바조잉 나는 이혜성님, 어, 마스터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미드 빵테온으로 로밍을 잘 가겠다 그런 포부를 보여주셔가지고 빵테온 픽했고요. 어, 여기는 이제 에이피 메이지를 주로 하시는데 제라스를 픽하셨습니다. 어, 진제라스 나왔고요. 오, 세라핀. 이 팀은 벌써 이제 픽이 다 맞춰진 상태입니다. 어, 나서스, 마스터이, 제라스, 진, 세라핀 이렇게 팀 구성이 완료되었고요. 일단 오른쪽 팀은 뭔가 그 브론즈 랭겜 픽 같긴 해요. <laughs> 브론즈 랭겜의 약간 정석적인 픽 같다. 오, 신짜오! 요즘에 신짜오 진짜 좋거든요. 이게 고tier 랭겜에서도 많이 나오고 이제 대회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 짜오 메커니즘이 사실 좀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막 어려운 챔프도 아닌데 약간 초보가 하기엔 조금 어려운 오! 오! 라고 하는 순간 자크로 약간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자크 픽했습니다. 자크가 사실 그리고 마스터이의 좀 카운터 느낌이 나는 픽이긴 하거든요. 왼쪽 팀이 지금 마스터이를 억제할 만한 요소들이 좀 있어요. 자, 일단은 픽만 봤을 때 왼쪽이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픽 같긴 합니다. 왼쪽이 좀 더 딜도 살짝 모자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근데 제가 솔랭에서 팀을 고른다고 하면은 왼쪽을 고를 것 같긴 해요. <laughs> 일단 오른쪽 에이피 나서스랑 정글 마스터이. 근데 이제 마인님께서 혼자 캐리가 가능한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마스터이라는 챔피언이 원래 저 티어에서 그런 <laughs> 힘을 낼 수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음, 왼쪽이 잘 대처를 한다면 마스터이를 대처하기 꽤 괜이고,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은, 근데 오른쪽이 그래도 딜은 꽤 있어. 어, 제라스 같은 챔피언이 또 저 티어 또 <laughs> 양악하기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왼쪽은 이제 씨씨기나 좀 안정감이 좀 있는 픽이고, 오른쪽은 이제 저 티어 상대로 좀 찍어 누르기 좋은 픽이다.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박나나 티비. 아, 일단 특이한 거는 애쉬가 일단 텔을 들었고요. <laughs> 이 팀은 진세라핀 둘 다 힐을 들었고요. 어, 오, 야, 맵 예쁘다. 헐, 나 맵 바뀐 거 처음 봐. 오. 자, 일단은 각자의 방식대로 인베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세라핀님이 담배 피러 가셨나요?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죠? 하하하하. 어, 오케이. 템 잘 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 자크랑 여기 지금. 오, 여기 자크가 여기다가 와드를 오, 해놨습니다. 오, 역시 에이아이로 단련된 정글러의 시야 잡는 모습. 오, 이거 상대 레드에다가 지금 와드를 해놓고 지금 동선을 확인을 하겠다는 건데, 오, 말씀드린 순간 이제 마스터이 슬쩍 들어왔습니다. 오, 제라스님도 여기다가 오, 상대 스타트를 확인하기에는 근데 와드가 살짝 아쉬운 위치긴 한데요. 어쨌든 와드를 해놨고요. 오, 정글 약간 지금 오, 오, 이거를 그냥 <laughs> 아니, 몰래 먹을 생각이 없는데요? 몰래 먹을 생각은 없고 일단 그냥 들어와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세트님이 바로 달려와 주시는 모습이고요. 아, 이러면 곤란한 게요. 자크는 패시브가 있거든요. 아이고, 마스터이. 아, 세트랑 빵테온이 바로 이렇게 붙어줘가지고. 블루는 그냥 먹은 건가요? 그냥 빵테가 먹은 건가요? 아, 정글러들이 먹은 게 아닌가요? 정글러들이 못 먹었네요. 뭐야 이게. <laughs> 오, 근데 그 와중에 또 옵니다, 옵니다. 오, 이거는 뺏어 먹을 수도 있겠는데, 오, 까비! 오, 실패했고요. 아이고, 근데 이거 아나요, 이거? 모를 것 같은데. 어, 자, 와드만 빼놓고 빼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bottom 상황. bottom 일 렙 상황 어땠을지 궁금한. 아, 여기 또 붙었어요, 또 붙었어요. <laughs> 발제비 이딴 식으로 하나요? 아니, 누가 먹었죠, 이거? 오, 마이가 먹었습니다. 아, 아까 패시브를 빼놨기 때문에. 아, 패시브를 빼놨기 때문에. 오, 유유히 솔킬을 땄고요. 어, 이런 상황에선 마스터이가 유리하긴 하죠. 일 대일이 붙어버리면. 포탑 모양도 바뀌었네. 자, 그 와중에 또 카정 들어가는 마스터이. 카정이 아닌가요?
에이피 염산자크.
어, top에 간다. 에이피 염산 잡을 수도 있어. 어, top에 갈라다가, 아, 갈라다 말다가, 갈라다가, 오, 갑니다. 오, top에 지금 일 대일이 붙었는데, 아, 나서스 서양만 걸어놓고 유유히, 어, 농락하는 모습. 아, 좋습니다. top갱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고요. 오, 마스터이가 지금 벌써 이 킬이나 먹었어요. 영향력이 지금 큽니다, 마스터이. 마스터이 굉장히 지금 캠프를 잘 먹었네요. 캠프 먹는 거 참 좋아합니다. 근데 재밌는 점은 양팀 정글이 일단 둘 다 렌즈를 안 샀다는 <laughs> 점이 눈에 띄고요. 나는 갱을 가지 않겠다. 잘 풀렸어요. 아, 마스터이 지금, 지금 당당합니다. 지금 남의 집 정글을 지금 자기 집처럼 지금 드나들고 있고요. 오, 세트가? 오, 발견했습니다. 오, 붙었다. 어, 직극행을 몰랐던 것 같은데. 어, <laughs> 야, 칼과 주먹의 대결. 더블유를 잘 맞춘다면, 와, 오, 알파로 피했고, 와, 알파로 피했는데, 오, 점프 맞췄고, 와, 나이스! 오, 자크가 잘 캐치를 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오, 와드도 했고요. 자, 양팀 정글 아직도 둘 다 렌즈 안 샀습니다. 오! 오, 잠깐 bottom에서 킬! 오, 양팀 다 거의 풀피인데요. 킬이 어떻게 났을까요? 아, 속박이 맞았고, 속박이 또 맞았고, 여기 진 궁이 켜지면서, 아, 애쉬님! 맞아줘야 되는데! <laughs> 맞아줘야 하는데. 냉정하게 가길 가다가 니코가 맞아 죽었습니다. 아쉽게도. 애쉬는 알았는데 안 맞아준 걸까요? 몰랐던 걸까요? 음, 몰랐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해합니다. 근데 bottom은 이제 킬을 내서 이제 밀어내가지고, 오오오, 상대 봇듀고, 오, 주먹을 어디다 뻗는 거죠? 어, 궁이 지나가 버렸고, 아, 아쉽습니다. 이게 우리 봇듀가 없는데 이거 먼저 들어가가지고 이거 조금 뭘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쉽습니다. 어, 여기 아직 와드가 또 되어 있었네요. 어, 마스터이 또 들어왔습니다. 어, 이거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면, 어, 이러면 만났다! 어, 자꾸 일단 궁을 써서 탈출을 해보려고 하지만, 오, 그래도 젤리 먹어서 조금 뻐겨냈고요. 마이 반피 나갔습니다. 어, 망태님 피가 너무 없는데! 어, 자크를 구하러 왔는데, 아, 둘 다 죽어버렸고요. 아, 이거 좀 아쉽네요. <laughs> 빵태가, 빵태가 피가 이렇게 없는데도 구하러 와줬는데. 근데 이거 무슨 상황이었길래 빵태 피가 없었을까요? 한번 볼까요? 아, 빵태가 이제, 아, 제라스와의 대결에서 이제 피가 너무 없어져가지고, 갈려다가 이제 자크가 당하는 걸 보고 와줬습니다만, 아쉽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스킬 돌리는 게 살짝 아쉽네. 이거 빵태님이 조금 침착했으면 땄을 수도 있겠다. 어. 그러니까 애쉬랑 정반대로 너무 sweet해서 죽어버린. 근데 이게 지금 미드가 지금 공짜로 내주고 있는데, 어, top 땄습니다. 어떻게 딴 거지? 아, 나우스가 지금 무서운 줄 모르고 하늘 아래 두려울 게 없다. <laughs> 지금 top을 계속 밀고 있는데, 어, 빵태가 결국엔 찾아와가지고, 오, 거의 다 땄었는데, 어, 딸피로 살아가는 듯 했으나, 오! 해성전설! 아, 깔끔하게, 어, 빵태가 따냈습니다. 어, 빵태 지금 딜 괜찮은데요? 근데 그 때문에 이제 미드 지킬 사람이 없어가지고, 오! 갑니다! 빵태 출발! 오, 콤보 너무 좋고요. 어, 무서워서, <laughs> 무서워! 무서워서 풀 힐 다 빼버린 진. 음, 잘 도망쳤습니다. 음, 사실 못 잡았을 것 같은데 <laughs> 빵태가 안 썼어도 풀 힐 둘 다 쓰는 모습 좀 귀엽네요. 이거 오브젝트 컨트롤이 아예 안 되고 있고요. 근데 자크님이 내 생각엔 오브젝트를 아예, 오! 오! 마이가 제일 좋아하는, 잘큰 마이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 아, 난 두려울 게 없다. 하늘 아래 두려울 게 없다. 상대 보튜가, 어? 두 명이어도 나는 두려울 게 없다.
어, 자크 그 와중에 막으러 왔고요. 어, 그 와중에 세라핀 뻘궁 썼지만, 아, 마스터이! 나는 두려울 게 없다! <laughs> 아, 근데 이 정도 큰 마스터이는 이제 롤린이의 힘으로 막기가 어렵습니다. 어, 쉽지 않아요. 어, 어, 근데, 근데 그 와중에, 어, 세트가 와가지고 자크 구해준 모습. 오, 근데 자크가 다시 죽으러 갑니다. <laughs> 세트가 구해준 목숨. 어, 삼 초 만에 다시 버려버렸고요. 자크가 지금 너무 못 커가지고 이도저도 좀 안 되는 느낌이네. 자, 다른 라이너들 상황은 솔직히 비슷비슷하고요. 이 팀이 조금 더 성장이 좋기는 한데, 아, 그리고 나우스 진짜 타워만 열심히 밀고 있습니다. 나우스 벌써 십사 레벨, 마스터 십이 레벨, 지금 top 레벨 차이도 이 레벨 차이 나고 있고, 이게 진짜 오른쪽이 조합이 롤린이가 진짜 대처를 할 수가 없다. 무지성 top만 밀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라이어 피셜 일 팀이 불리하다. 현상금이 지금 엄청 많이 걸려있습니다. 현상금이 지금 빵빵하게 걸려있고요. 오, 세트의 이니시. 오! 오, 좋습니다. 연계 좋습니다. 연계 좋아요. 연계 좋아요. 연계 좋아요. 어, 역시 일 팀. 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오, 다 땄어. 다 땄어. 사 대 삼 미드 대, 이거 한타 대승. 일 팀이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씨기가 장점이기 때문에 어, 씨씨 연계로 지금 밀어냈고요. 어, 넷이서 사이좋게 지금 미드 포탑 철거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일 팀 좋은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laughs> 마소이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자, 일 팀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마 마이랑 나우스는 유충 이용해가지고 굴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아, 전령 타고 도망가려다 실패했습니다! 과연, 아, 하지만 마이는 달리기가 빠릅니다. 슝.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잡을 수가 없어. 쫓아갈 수가 없어. 쫓아갈 수가 없어. 어, 궁 써가지고 도망간 모습. <laughs> 그 와중에 나서스 열심히 밀고 있습니다. 어, 이쑤시개, 이쑤시개로 열심히 쏘고는 있는데, 어, 그나마 이제, 오, 애쉬 대가리가! 오, 다행입니다. 어, 나서스, 여기 top 일 차 포탑까지, 아, 억제기 포탑까지 밀어냈고요. 오, 이거 억제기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자크님 빵 대님 반려물약인가요?
<laughs> 어, 그러게요. 여기 물약이 아직도, 반려 물약이 있고요. 오, 마스터이 하늘 아래 두려울 게 없어서 막 들어왔는데, 하지만 마이가 두려워해야 할 게 씨씨기인 것을. 아, 이거 약간 마스터이 하시는 분들의 전형적인 이제, 에, 상대 봇듀오, 난 잘 컸다, 어, 어라, 이게 아닌데. <laughs> 어, 하지만 상대팀에는 망태랑 세트가 있습니다. 어, 이거, 이거 마이 상대로 카운터치기 참 좋거든요. 어? 오, 애쉬 궁 맞았고요. 어, 세트까지 왔고요. 오, 오, 너무 좋은데요. 어, 진짜. 어, 진짜 왼쪽 팀 지금 이제 깨달았어요. 아, 우리는 씨씨기가 좋다.
우리 오 처음으로 이제 용까지 건드려 보고 있고요. 그쵸? 이제 사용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제 마스터이를 잘라가지고 지금 칠백 원 먹었어요. 빵태원이 잘라내고 이제 용까지 차지를 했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지금 상황. 오야! 지금 골드 다 따라왔어요. 아까 팔천 골드 차이까지 났었는데 지금 골드 다 따라왔습니다. 지금 육백 골 차이밖에 안 나요. 억제기 밀렸습니다. 자, 그 와중에 쌍둥이 두 개 다 나왔고 그나마 마스터이 없어서 할만하거든요. 어, 제라스 텔 타고 옵니다. 텔 타고 미드 도착 했는데 뭐, 뭐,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뭐 하러 왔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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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오, 나서스, 오, 니코 궁 나쁘지 않았고요. 오, 좋습니다. 오, 장판 뜨거워요. 장판 뜨거워요. 어, 장판 너무 아파요. 따가워요. 따가워요. 제라스는 이제 어, 풀 빠졌습니다. 씨씨기 연계 때문에 제라스가 이제 가까이 붙으면 좀 어려워지거든요. 오, 그 와중에 마스터이! 쫄바론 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발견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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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했나요? 어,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막아야 돼요. 어, 그 와중에 제라스 궁 쓰는 거 끊어주고. 어, 여기 어떻게 이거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어, 바로 친다. 바로 먹는다. 아, 애쉬 궁 빗나갔고. 아, 바로 먹었어요. 바로 먹었는데 팀원들은 다 죽어 있어요. 이거 마스터이 그냥 혼자 먹었습니다. 지금 바론 버프 지금 두 명 있습니다. 세라핀이랑, 아니 세라핀 없네요. 방금 태어나가지고. 바론 버프 혼자 먹은 바론 버프. 이게 뭐지? 요즘에 이렇게 가나? 어, 뒤에 못했다. 오, 나서스가 또 밀러 왔어요. 근데 이거 장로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이러면 좀 곤란하거든요. 글로벌 공호 실패했고, 와, 세트 더블유가 지금, 지금 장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삼십 초 남았는데 세라핀까지 죽을 뻔했고, 오, 세라핀 잘렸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장로 지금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남았어요. 근데 지금 나서스 텔이랑 텔 빼고 목숨까지 다 뺐습니다. 이러면 이제 장로 오 대 사 한타 가능하거든요. 애쉬 궁 이십 초 남았고요. 어, 지금 집 가면 안 되는데. 어, 장로 나왔어. 장로 나왔어요. 집에 가면 안 돼요. 마지막 한타예요. 이것만 이기면, 이것만 이기면 고향에 돌아가 그녀에게 고백을 하겠어. 지금 여기 다 모여있어요. 지금, 지금 숨어 있습니다. 지금 숨막히는, 숨막힌 심리전. 오, 근데 그 와중에 그냥 제라스 물러와 버렸고요. 오, 자크 너무 잘 돌았어요. 오, 자크 너무 잘 돌아왔고, 애쉬 궁 너무 잘 맞았고. 근데 마스터이 뒤에 돌았습니다. 마스터이가 뒤로 돌아서 잘려버렸고, 니코 궁이 픽살이 나버렸고, 대신에 세트가 잘 넘겼는데요. 아, 아, 과연, 오, 잡았다! 일단은 잡았고요. 아, 근데 다 죽어버렸습니다. 일 팀 다 죽어버렸습니다. 아, 이거 제라스한테 지금 빵태가 약간 눈이 쏠려가지고 마이를 체크를 못했어요. 마이가 뒤도는 걸 체크를 못했어요. 이러면 장로는 제라스, 진, 나서스 이렇게 셋이 나눠 먹었습니다. 바론으로 이제 슬슬슬 모이고 있습니다. 어, 애쉬 메로 바론 체크 너무 좋고요. 근데 이거 마이가 쳐버려도 이거 이쪽에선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세트 피가 좀 깎였고요. 자크의 개쩌는 스틸?
오, 빵태! 오, 잘 물었어! 오, 마이 잘 물었어요! 마이 잘 물었어요! 마이 잘 물었어요! 아, 마이 잘 물었는데 너무 세다. 마이가 너무 세서 다 터져버렸고, 그 와중에 바론도 레드가 먹었고. 이게 일 팀이 씨씨기는 좋은데 딜이 살짝 모자라는 조합이라 가지고 이게 혼자서 마이를 물면 잡을 수가 없어요. 둘 셋이서 같이 물어야 돼요. 아, 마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지금. 어, 세상 두려울 게 없는데 이제 궁 없는데 이제 이제 조금 두려워해야 되는데. 아, 하지만 어, 하지만 마이가 너무 두려워요 지금 일 팀은. 아, 이렇게 해서 이러면은 아, 끝났네요. 아이고, 결국에는 마스터이 쌉캐리로 이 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지지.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일 팀이 진짜 조금만 집중 잘했으면 이겼을 것 같거든? 생각보다 할만했어. 근데 일단은 참가해주신 일 팀, 이 팀 우리 롤린이 분들, 어, 다들 너무 고생을 하셨고요. 어, 재밌는 경기 <laughs> 보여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이 팀은 각자 원하는 스킨 말씀해주세요. 전설까지. 전설급까지 어, 가능합니다. 산호잘 모대 안됩니다. 어, 어, 프로젝트 마이. 마이로 캐리하신 마스터이님은 푸잭 마이. 아, 이거 마이 하시는데 푸잭 마이가 없으시네. 하하하하. 어쩐지 아까 뭐 이상한 스킨 끼고 계시던데. 우주그로브 나서스, 빛의 인도자 소라카, 아무구주진. 네. 아, 이게 각자 다들 거의 모스토로 고르셨구나. 어, 다 전설급 고르셨네. 하하하하하. 아, 우주그로브 나서스는 저 서사네. 우주비행사 제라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들 비싼 걸 고르셨군요. <laughs> 그래도 두 개는 서사급이네. 근데 나서스는 저 스킨이 좋긴 해. 제라스도 전설이 없어가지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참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롤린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산. <laughs> 다들 좋은 롤린이가 되시고 이제 자유를 찾아 떠나십시오. 안녕. 유바.